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마스쌤입니다. 여러분들 육 다시 일 최상위 S 육십오 페이지 일 다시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어떤 자연수를 삼으로 나누어서 그 몫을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했더니 육이 되었습니다. 어떤 자연수를 모두 구하래요. 그쵸? 그러면 어떤 자연수를 우리 네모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그러면 우선 네모 나누기 삼을 했더니 삼을 했더니 반올림에서 육이 되었다라고 했어요. 그쵸? 맞아? 자, 그러면 요 네모 나누기 삼은 우선 오 점 오보다는 커야 하고요. 그쵸? 맞아? 오 점 오 이상. 아이고. 이상. 그 다음에 음, 이번에는 육 점 오 미만이 되어야 하겠네요. 그쵸? 맞아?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반올림을 했더니 육이 됐다라고 했으니까, 그치? 자, 그러면 네모라는 애는요, 오 점 오, 오 점 오 곱하기 삼 이상이어야 하고요. 그쵸? 그리고 얘는 육 점 오, 육 점 오 곱하기 삼보다는 작아야 되겠네. 그치? 맞아요? 자, 그러면 오 점 오 곱하기 삼을 해주면 얼마일까요? 자, 오 점 오 곱하기 삼을 해주면 얘는 십육 점 오가 되고요. 그쵸? 어, 그러면 얘는 십육 점 오 이상이 되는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육 점 오 곱하기 삼을 계산해주면 십구 점 오 이렇게 되나요? 그쵸? 응, 십구 점 오 미만인 수들이야, 그치? 자, 그러면 얘네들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십칠, 십팔, 십구 요렇게 되겠네, 그쵸? 자, 그러면 아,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십칠, 십팔, 십구 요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맞죠? 응.